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바위교재 백이십이 회입니다. 교재는 시중 대형 서점이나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이, 이, 이 표현들 먼저 암기를 하고 그런 다음에 암기한 이 영어 단어 표현들을 영작에 써먹습니다. 자, soon to be 영작왕 힌트가 되는 단어들이에요. Gratify, 만족시키다, 흐뭇하게 하다 이 표현이고요. Cultivation, 재배라는 뜻이고요. Adorn, 장식하다. Nutcracker, 호두 까는 기구. Fossilize, 화석화하다, 화석화되다. Extensive, 대규모의, 광범위한. Patent, 특허란 뜻이죠. 동사로 특허를 받다, 특허를 주다. Fashion, 특히 손으로 만들다, 빚다. 자, 이런 뜻이고요. Culminate, 정점에 달하다, 절정에 달하다. Organism, 유기체, 유기물, 극도로 작은 생물. Pine, 소나무죠. Rotation 그러면 회전, 자전, 순환, 교대. Rotation system 그러면 윤작을 얘기합니다. Pine cone, 솔방울이고요. Living organism 그러면 생물. 자, 이 표현들을 영작에 한 번씩은 꼭 써먹어야 됩니다. 자, 가볼게요. 일 번. 거의 모든 생물이 화석을 남길 수 있다. 그러나 보통 식물이나 동물의 딱딱한 부분들만 화석화된다. 그래서요. 자, 첫 번째 문장 동사 부분이 남길 수 있다. 이 부분이죠. 저 동, 저 동사 표현 쓰면 되겠네요. 주어는 거의 모든 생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얘네들이 남길 수 있다. 화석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영문을 볼게요. 거의 모든 생물 이 표현이 주어 자리에 딱 나오면 되겠죠. Almost all 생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거의 모든 생물 그러니까 생물. Soon to be 영작왕 힌트에 있는 단어들. 그렇죠. Living organism can leave 남길 수 있다. 뭐를? 화석을. 화석 fossil, fossils 복수로 쓸게요. 그러나 보통 식물이나 동물 딱딱한 부분들만 화석화된다. 동사 부분이 화석화된다. 현재 시제죠. 화석화되다 이 표현 있었죠. 이거 쓰면 되겠네요. 보통, 그러나 보통 영문 볼게요. But usually 식물이나 동물 딱딱한 부분들만 뭐뭐만 이 표현 들어가야 되겠죠.
부분이니까 자, 식물이나 동물의 of 뭐뭐의 식물이나 동물의 딱딱한 부분 이렇게 하면 되죠. 만 그러면 only 쓰면 되죠. Only the 딱딱한 hard parts of plants and animals 동사 화석화된다. 현재 시제로 fossilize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Almost all 생물 living organism living organism O R G A N I organism 자, almost all living organisms can leave 화석 fossil F O S S I L fossils but usually 뭐뭐만 only only the 딱딱한 부분 hard part of plants and 동물 animals A N I M A L animals 얘네들이 얘네들만 화석화된다. Fossilize F O S S I L I Z E fossilize. 주어의 복수 개념으로 parts 이렇게 돼 있으니까 복수 동사로 fossilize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Almost all living organisms can leave fossils, but usually only the hard part of plants and animals fossilize. 이 번 가겠습니다. 자, 이 번이에요. 자, 우리는 채소류의 광범위한 재배뿐만 아니라 공인된 윤작과 대체로 흡사한 것을 보게 되어 흐뭇했다. 자, 흐뭇했다. 이 부분이 동사 부분이죠. 주어는 우리죠. 우리는 흐뭇했다. 뭐뭐 해서, 뭐뭐 해서 이런 표현으로 to부정사 이용할 수 있죠. 어째서 뭐뭐하다 이렇게 감정 같은 거 나타낼 때. 자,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또 그런 표현. 뿐만 아니라 이 표현 not only A but also B 이런 표현 얼른 떠올리면 되겠죠. 자, 영문 볼까요? We were, 자, 흐뭇했다 그랬으니까 흐뭇하게 하다가 gratify 이거 썼죠. 이걸 수동태로 we were gratified 이렇게 하면 어, 흐뭇했다가 되죠. 뭐뭐 해서 그럴 때 to부정사 연결해가지고 보게 되어 그랬으니까 자, not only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죠. 보, 보다란 단어로 O로 시작하는 거. 어, 눈으로 보는 거니까 observe 관찰하다 observe 쓰면 되겠죠. Not only 자, 채소류의 광범위한 재배뿐만 아니라 green crops 채소류죠. 채소류의 광범위한 재배 이렇게 하면 되겠다. 광범위한 이것도 수능 to be 영작왕 힌트 단어죠. Extensive 재배 cultivation of green crops. 자, but also 이렇게 쓰면 되죠. But also 공인된 윤작과 대체로 흡사한 것. 자, 이런 표현이 나오죠. A general more to the more. 자, 대체로 흡사한 것. 공인된 윤작. 공인된, 공인된 윤작과 대체로 흡사한 것. 이런 표현을 쓰려면, 자, 대체로 흡사한 것. General, 어떤 근사, 근사치, 뭐 그런 거 있죠. Approximation. 그때 뒤에 뭐뭐 할 때 to 쓰고요. A general approximation to 여기가 공인된 윤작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The 공인된 approved, approved 윤작, 윤작 있었죠. 윤작. Rotation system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 대체로 흡사한 것 이런 표현 general approximation to the 자, 공인된 approved 윤작 rotation system. 자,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적어볼게요. We were 흐뭇했다. Gratified. G R A grat, grat, P I gratify Y를 I로 고치고 E D gratified 이렇게 써야 되죠. To 보게 되어 observe O B O B S E R observe not only an 여기 광범위한이죠. Extensive E X T E N S extensive 광범위한 재배 cultivation of green crops 채소류 뿐만 아니라 but also but also a general 대체로 흡사한 것 approximation A P P R O X I approximation to the 공인된 approved A P P R O V approved 윤작 rotation system system. 자, 이렇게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System. We were gratified to observe not only an extensive cultivation of green crops, but also a general approximation to the approved rotation system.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 이 방법은 내가 사용해온 그 세 개의 특허받은 호두 까는 기구 중 어느 것보다도 더 빠르고 더 쉽고 더 생산적인 것으로 판명되었다. 자, 동사 부분이 판명되었다죠. 뭐뭐라고 판명되다 이런 표현이 있었죠. 이런 표현이 있죠. 주어는 이 방법이죠. 이 방법은 뭐뭐뭐뭐라고 판명되었다. 더 생산적, 자, 비교 표현이 있죠. 어느 것보다도 자, 더 빠른 것으로 판명되었다, 더 쉬운 것으로 판명되었다, 더 생산적인 것으로 판명되었다. 이렇게 뒤에다가 더 빠른, 더, 더 쉬운, 더 생산적인 이걸 표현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뭐뭐보다도, 어느 것보다도, 뭐뭐 중, 호두 까는 기구, 그 세 개의 특허받은 호, 호두 까는 기구 중 어느 것보다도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네요. 근데 그게 어떤 거냐면 내가 사용해온 그 세 개의 특허받은 호두 까는 기구 이렇게 꾸며주는 장치 마련해서 꾸미면 되겠습니다. 자, 영문을 볼게요. This method, 이 주어가 판명되었죠. Prove란 단어 있죠. Has proved 더 빠른, faster, 더 쉬운, easier and 더 생산적인, more 생산적인, productive. 뭐뭐보다 그럴 때 than 쓰고요. 어느 것보다도 그렇죠. 뭐뭐 중에서 그럴 때는 of. 세 개의 the three 특허받은 호두 까는 기구. 호두 까는 기구는 nutcracker 있었죠. 특허받은 특허받은 이 표현 여기 특허를 주다 그 표현 있었죠. Patent 이거 이거를 patent ted라고 써야 되겠죠. 과거분사로. 그래야지만이 수동 의미가 되면서 형용사 역할하면서 이걸 꾸며야 되니까 patented, patented, patented 뭐 호두 까는 기구 nutcracker 세 개니까 nutcrackers 이렇게 하면 되겠죠. 관계대명사 생략했고 내가 사용한, 내가 사용해온 이렇게 꾸며줬어요. 자, 지금 다 얘기를 했죠? 적어볼게요. This method has 판명되었다. P R O V E proved faster, easier and more 생산적인 productive. 뭐뭐보다 than 뭐뭐 중에 어느 것보다도 any than any of than any of the three paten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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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 까는 기구 nutcracker C R A C K E R crackers 이래야 되겠죠. I've used. This method has proved faster, easier, and more productive than any of the three patented nutcrackers I've used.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사 번. 솔방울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위해 장식되고 찰흙으로 빚어지며 모든 것은 아기 예수 이야기에서 절정에 달한다. 자, 동사 부분이 많죠. 장식된다, 만들어진다, 절정에 달한다. 이렇게 세 개가 동사 부분이죠. 자, 앞으로 주어가 솔방울이 주어죠. 솔방울. 솔방울이 장식돼요. 크리스마스 트리를 위해서 장식된다. 그리고 뭐뭐로 만들어진다. 솔방울을 주어로 하는 거죠. 찰흙으로 만들어진다. 접속사 연결하고 모든 것이 주어죠. 모든 것이 절정에 달한다. 아기 예수 이야기에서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네요. 자, 솔방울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주어 자리에. 솔방울은 pine cone이라고 하죠. 자, 복수로 pine cones are 장식된다. 장식하다 있었죠. adorn. 수동, 수동으로 하니까 adorned for the Christmas tree를 위해서 and 그리고 이 are를 받는 걸로 봐서 주어 여기 그대로 있고 are를 받아서 뒤에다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made로 써도 되지만 우리가 여기 soon to 병적 힌트 같다는 단어에 fashion이라고 했었죠. Fashion, fashioned from clay, 찰흙. 그리고 만들어지며 자, 모든 것이 주어죠. All in the story of the Christ child. Christ child 아기 예수죠. 아기 예수 이야기에서 절정에 달한다는 표현이 있었죠. Culminate. 자, all을 단수 취급해서 culminates 이렇게 단수 동사로 써야 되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솔방울, pine cone. Pine cones are 장식된다. Adorned. Adorned for the Christmas tree. And 찰흙으로 만들어, 만들어진다. Fashioned. F A F A S H I O N. Fashioned from clay. And all 절정에 달한다. Culminates. C U C U L culminates 이렇게 하죠. Culminates in the story of the Christ child. Pine cones adorned for the Christmas tree and fashioned from clay, and all culminates in the story of the Christ child. 자, 여기까지예요.
If you think this channel is useful for you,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